이야, 여기 코인 될 만한 게 좀 있나 볼까?
칠리맛 쿠키, 주변을 잘 보라니까.
어디 보자. 이건 쓰레기고, 이것도 저것도. 이거 순정 고물상이잖아.
뭐? 반짝거리는 시럽 코팅, 달콤한 크림 소켓들. 이 사랑스러운 장난감 창고를 보고 보물상이라고? 누구야?
말도 안 돼. 이런 곳에 쿠키가?
어? 너희들은 설마 쿠키? 에이, 그럴 리가 없어. 칩은 어디에 꽂혀있지?
누굴 함부로 만지는 거야?
얼굴도 동그랗고 몸이 납작하구나. 크림 함량 비율이 아주 낮고. 나 말고 다른 쿠키를 보는 건 오랜만이야.
얼마나 오랜만인데요?
글쎄, 말해줄 쿠키가 없었어. 일어나니까 도시가 텅 비어 있었거든. 여기 혼자 있으면 위험해. 우리랑 같이 가지 않을래?
난 반대야. 왠지 수상해. 혼자일 리가 없잖아. 패거리를 숨겨놓은 거 아니야?
왜 의심부터 하고 그래? 나에 대해 알지도 못하면서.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. 난 갈 거야. 너희끼리 다니다 실컷 헤매보라고.
맘대로 해. 알지도 못하는 쿠키보다는 내 감을 믿겠어.
우와, 이게 뭐지? 값은 얼마나 나갈까? 그새 챙겼냐?
흥, 이렇게 정밀한 와플 로봇 부품도 못 알아봐?
아, 너 여기 있었구나. 잘했어. 보물을 더 보여줘.
그거 보물은 맞지만 가져가도 된다고 한 적은 없는데. 그 부품 나도 필요하니까 도로 내놔.
싫어. 내 날렵한 몸과 번뜩이는 손재주로 얻어낸 전리품이라고. 싸우지 말고 그냥 돌려주지 그래.
그래, 그래. 그쪽에 아이스크림이 주성분인 쿠키 말이 맞아.
날 뭐라고 부른 거야?
거기 칠리 소스 함량 13g쯤 되는 쿠키도 잘 들어. 여긴 내 놀이터. 이것들은 모두 내 장난감. 왕국에 남겨진 건 모두 내 거야. 그러니까 예쁘게 말할 때 냉큼 돌려줘.
납득 못해. 내 손에 들어온 건 다 내 거야.
<laughs> 칠리맛 쿠키가 강적을 만났어. 함유 성분답게 재밌는 쿠키네. <laughs>
저 물어볼 게 있어요. 여기에 혼자 있었다고요? 왕국의 쿠키들은 다 어디 있죠?
알게 뭐야? 왕국이 망한 건 벌써 한참 옛날 일인데? 넌 어디 있었길래 그것도 몰랐니?
그럴 리가 없어요. 이 큰 왕국의 쿠키들이 다 사라지다니. 그럼 당신은 어디에서 온 거죠?
글쎄, 어떨까? 날 잡으면 가르쳐주지. 너희가 술래다. <laughs>
거기서!
예, 장난칠 때가 아니라고!